안녕하세요. 몸이 편한 한의원 김진아 원장입니다. 언제부터 먹어야 돼요? 나 스테로이드제 다 먹고 먹을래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스테로이드제를 다 먹고 나서 시작을 한 분들 중에 늦게 치료가 되는 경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제 치료와 동시에 약을 복용하시도록 이제 설명을 드리고, 그러면 이게 약이 너무 세니까 스테로이드제 자체도 이제 강한 약이니까 너무 부담스러운데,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제가 처방을 조절할 수가 있으니까 당연히 모든 약들은 다 간에서 해독시켜 가지고 피로 돌리는 거니까 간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스테로이드제가 혈당을 올리는 경우들이 있어가지고 혈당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이렇게 이제 약을 구성을 하고, 그 간이 검사를 해요. 한의원에서 약 처방을 하기 전에 혈액 검사를, 거기서 보는 거는 이제 혈당이랑 간 수치 세 가지, 뭐 이제 고지혈증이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보는데, 스테로이드제를 복용하거나 아니면 본인들이 몸에 좋다더라 하는 것들을 복용하고 오는 경우에 건강기능식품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수치들이 조금 이렇게 들쭉날쭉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럴 때는 어떤 약을 더 보강해 놓고 아니면 어떤 약을 빼줘야 되는지 이거를 좀 체크하기 위해서 이제 혈액 검사를 이제 참고 삼아 하는 거고, 그렇게 했을 때 약을 처방해 줬을 때 환자들이 이제 낫는 속도가 훨씬 빨라요. 그래서 이를테면 그래도 환자들이 아, 나 그래도 스테로이드제 다 먹고 먹고 싶어요. 그러면 그거는 환자의 선택이거든요. 그러면 다 먹고 처방을 해요. 대신에 처방한 다음에 속도가 좀 늦은 것 같다 그러면 원래 하루에 2번 먹을 약을 뭐 하루에 3번 드세요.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고, 그거는 환자들에 따라 좀 다르게 이제 티칭을 해줍니다. 보통 치료를 마비가 오면 매일매일 치료를 받으시라고 그래요. 그게 치료 초기부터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간다고 그랬잖아요. 증상 진행을 계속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증상 진행을 하느냐에 따라서 기간은 다 달라지겠지만 보통은 한 달 정도는, 왜냐면 신경이 마비가 됐던 거기 때문에 회복이 되려면 마비가 진행이 됐다가 회복이 되잖아요. 그래서 마비가 되고 회복이 되고 요게 한 2주 정도 뭐 걸린다고, 아주 짧은 기간이에요. 그거는 이제 그 정도 걸린다고 하면 아주 가볍게 왔을 때 한 달 정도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뭐 여기 살짝 안 움직이는 것 같고 눈 힘 살짝 없는 것 같고 이럴 때 이제 한 달 정도로 이야기를 하고, 그 이상의 증상들은 대부분 2달, 3달 뭐 근데 우리가 이제 HB 그레이드에서 봤듯이 뭐 완전히 가만히 있을 때도 얼굴이 좀 내려앉은 듯한 느낌이고 눈도 꽉 감았을 때도 안 감기고 입도 이렇게 많이 돌아가 있다 그러면 3개월에서 6개월 뭐 그 이상 걸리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1년까지도 이제 보기도 하고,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처음에는 이제 매일매일 치료를 오지만 뭐 한 달, 두 달, 세 달 정도 지나고 나면은 뭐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치료를 오면서, 왜냐면 그때까지 생업을 다 포기하고 얼굴에만 이제 집중하기는 사실 좀 어렵고, 그래서 이제 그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이제 손상에 대해서 반응들이 있으니까 3개월 정도 지나면 다른 치료들이 혹시 필요한 치료들이 있으면 덧붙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치료를 뭐 일주일에 한 3번 정도 오시도록 이렇게 이제 스케줄 조절을 좀 해드리죠.
그레이드 한 5등급에서 1등급 정도로 나아지는 기간이 보통 어느 정도 돼요?
네.
이렇게 치료를 받으면?
보통은 손상이 심한 정도잖아요. HB grade 5등급 5면. 그래서 그 정도일 때는 제가 이제 제 경험상 3개월 이상이라고 이야기하지 그 전에 회복되는 경우들은 잘 못 봤던 것 같아요. 아예 없다 그게 아니라 회복될 수도 있어요. 회복되기도 하고. 근데 일반적인 경우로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게 이제 손상이 회복이 되면서 후유증들도 조금씩 나타나거든요. 그 후유증이라는 게 이제 연합운동이나 구축이나 이런 것들이 나타나니까 그런 부분들도 이제 표가 나지 않을 수 있게 이제 치료를 하는 과정들이 이제 필요하니까, 그러다 보면은 이제 조금 조금씩 남은 증상들을 치료하는 기간이 뭐 한 뒤로 한 3개월 정도 더 걸리기도 하고요.
그러면 오시는 환자분들, 마비 환자분들 보면 그레이드 몇 등급이 제일 많아요? 분포 보면?
보통은 한 3, 4등급이죠. 연령대에 따라 좀 다르기도 하고, 제가 요즘에는 처음에 봤을 때 등급은 높은데 그냥 또 빨리 회복되는 환자들도 많았어요. 일반화시키기는 어렵고 한 40대, 50대 그런 중년 분들이 이제 증상들이 확 안 좋아져서 오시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쉬지 못하고 일을 하면서 치료를 받고 잠도 잘 못 자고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잘 안 낫는 것 같았어요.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사람들, 어르신들은 체력적인 소모는 있다 하더라도 막 일을 해야지 되거나 이런 스트레스를 좀 없는 편이거든요. 그러면 뭐 이제 증상에 비해서 좀 치료가 좀 더 빨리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뭐 어떤 치료를 하느냐에 따라서 기간도 많이 다르고, 제가 이제 환자들한테 설명할 때는 치료약 따로 있고 보약 따로 있는 거 아니다. 왜 그렇게 설명을 하냐면 대부분 면역력이 떨어져서 마비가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의 몸은 네가 신경 쓰기를 원하고 보약을 원하는데 그 보약이 이렇게 막 뭉뚱그려 가지고 모든 것이 다 좋아지도록 하는 약을 지어주세요. 이게 보약이 아니라 너가 현재 상태가 뭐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아니면 감기에 오랫동안 걸려서 아니면은 뭐 어디 다쳐가지고 아파서 뭐 소화력이 떨어져서 아니면 신경을 많이 써서 이런 것들 때문에 약해져 있는 고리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체력을 회복시키고 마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약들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안면마비도 치료를 하고 그런 이제 기능적인 것들이 떨어져 있는 것들을 회복시켜주는 보약을 쓰는 거예요. 빨리 나와서 일상 복귀를 하는 게 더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한 달이든 뭐 두 달이든 좀 무리가 되더라도 치료를 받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더 중요한 거는 초기에 이제 그 이러저런 이유로 치료를 조금 뒤로 미루다 보면은 후유증이 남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후유증이 남게 되면 후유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아니면 후유증으로 인한 고통은 사실 상상하기가 어려우니까 초반에 열심히 해라. 단칼에 끝내자, 이제 그렇게 설명을 드리죠. 후유증 치료는 그냥 치료받는 거에 비해서 훨씬 더 비용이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더 힘들어요. 뭐 이를테면 뭐 매선을 하려면 매선 1회 비용이 뭐 몇십만 원 하는데 아프기도 하고, 그러면 뭐 멍도 들 거고, 그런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하면 처음에 치료를 열심히 받는 게 더 중요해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건강한 얼굴과 미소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